우왕 왕송저수 저수지 근처에 있는 습지원입니다. <clears throat> 어, 찾았네요. 예, 줄풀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게 예, 벼과작물이긴 하지만 작물은 아니죠. 음. 야생벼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어, 이 가까이 있는 것들은 이제 갈대 종류고요. 저 멀리 쪽에서 보이는 애들이 다 주, 줄풀이라고 해서 저기서 나오는 쌀을 금미라고 합니다. 금미. 아주 쌀알이 작고요. 음, 이게 토종벼가 어, 이렇게 야생벼가 어, 실제 미국에서는 굉장히 뭐 미시시피 강을 따라서 어, 일부 이제 이렇게 재배와 재배 작물화 돼서 비싸게 팔리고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그에 버금가는 어, 이런 야생벼들이 있습니다. 아, 이런 것들이 어, 사실 이제 줄풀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약간 금미라든지 이런 식으로 불리기는 하는데 어, 그 뭐 약용 기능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 거의 만병통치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의외로 습지원이라든지 물가 쪽에 아직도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런던 자연사 박물관을 만드신 여성 생태학자 그분 이름인지 이름은 제가 까먹었는데 <laughs> 별명이 여왕벌이라고 하시는 분이 어, 결국 우리가 어, 이렇게 작물화하고 어, 산업화되면서 그 본원적인 그 야생의 것들이 이렇게 예, 길가에 풀숲이나 아, 자연 상태로 이렇게 후퇴하고 있다라는 것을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만큼 가로수라든지 가로수 주변의 초지, 이것은 이제 생태적인 중요성을 얘기하는 거죠. 어, 마찬가지로 이런 줄풀이라든지 이런 금미, 이런 것들도 생태적으로 넓게 분포했지만 이렇게 변두리로 후퇴한 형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이것의 가치들이 다시 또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인간적인 관점에서, 어, 인류의 관점에서 <laughs> 보면 이제 그렇습니다. 음. 이건 다년생 작물이고요. 한번 어, 의학적인 효과를 한번 찾아보세요. 예, 만병통치약입니다. 예, 거의 돌보지 않아서 이렇게 예, 밀림이 된 상태지만 어, 저렇게 굳건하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열매 맺히면 좀 수확을 해서 좀 재배해 재배해 볼, 해볼 만한 가치 있는 식물인지 한번 검토를 해볼 생각입니다. <clears throat> 제 채종포에 가까이 있어서 어, 점심 먹고 이렇게 나들이 삼아서 이렇게 와봤습니다. 아, 예. 저 말고는 거의 찾지 않는 <laughs> 길인 것 같아요. <laughs> 거의 밀림이 되어 있는 <laughs> 길입니다. 예, 이제 정식적으로 이렇게 산책로가 만들어져 있고, 그다음에 왕송저수지 따라서 이렇게 레일바이크, 레일바이크가 가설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지만, 의외로 이렇게 생태적인 가치 있는 식물들을 찾는 노력들을 좀 해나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예. 어, 저기 창포도 보이네요. 저쪽 넓게 보이는 데가 왕송저수지입니다.